하나님은 종이나 이 노예 제도에 대해서 결코 좋다고 말씀하신 적도 없지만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게 나쁘니까 종 제도를 없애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없으십니다. 그렇다면 그냥 종 제도를 주님께서는 그냥 인정하신 것일까요? 저도 이거에 대해서 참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데 지금은 이제 종 제도가 사라지고 노예 제도가 사라진 상황에서 왜 성경에서 그 종의 문제를 이렇게 참 많이 다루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본문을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생각하는 것은 이것은 어떤 이 종의 이 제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잘 섬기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어떻게 이 복되게 사는 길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지금은 옛날처럼 종이나 노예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 그래서 현대인들은 다 자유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또 보면 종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주인을 위해서 노동하는 거예요. 섬기는 거예요. 요즘 모든 사람들은 다 섬기면서 살지 않습니까? 노동하면서 사는 거예요. 옛날 주인은 노동 자체를 안 했어요. 심지어 뭐 운동도 안 했다 그러잖아요. 예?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막 땀 흘리면서 공차고 있으면 저런, 저런 것들은 저기 싼 것들이 하는 아주 이, 그런 안 좋은 것인데 왜 저렇게 테니스를 치고 어? 축구를 하냐라는 거죠. 예. 지금 사람들은 다 운동하고 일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옛날 종하고 차이점은 하나죠. 지금은 돈을 받고 하는 겁니다. 예. 옛날에 종은 돈을 안 받고 뭐 무료로 한다든지 아니면 뭐 받더라도 뭐 조금밖에 안 받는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라면 지금은 돈을 받고 우리는 남에게 봉사하는 그러한 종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이렇게 이 노동만 하는 종은 아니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또 돈을 벌었으니까 그 돈 번 걸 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의 노동을 사는 겁니다. 예. 돈이, 돈 있는 사람을 일종의 자본가라 그래요. 어? 요즘에는 다 자본가예요. 자기가 어, 이 노동하는 노동자도 되지만 자기가 노동을 해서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자기가 그 돈으로 다른 사람의 서비스를 사는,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돈 많이 벌어서 앞으로 내가 일하지 않고 이제 맨날 세계 여행이나 다니고 어, 참 이렇게 놀면서 지냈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가 이, 이 놀면서 지내는 모든 것을 잘 하게 해주려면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노동해야 되는 것이죠. 좋은 집을 지어줘야 되고, 또 우리 어디 뭐 여행 갈 때 나를 이렇게 좋은 곳으로 가이드 해줘야 되고, 뭐 비행기를 태워줘야 되고, 또 날마다 우리에게 저기 이 먹을 수 있는 이 식사를 누군가는 노동을 해서 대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시대는요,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임금을 받는 종인 것입니다. 예. 우리 나, 나, 저도 그렇고 다 임금을 받음. 그걸 또 굉장히 좋아해요. 돈을 많이 받으면서 많이 일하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이 사람으로부터 받는 그 돈을 가지고 노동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을 이렇게 잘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면서 우리가 일을 하는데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면 돈으로 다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그래서 많이 이렇게 노동해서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는데 이 세상 살아갈 때는 돈만 가지고는 안 되는 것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걸 하나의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누가복음 십이 장에 있는 이 어리석은 부자 아니겠어요? 뭐 잘 아실 거예요. 어리석은 부자, 그가 한 해는 이마 소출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긴 겁니다. 아마 자기 밑에 있는 이 종이나 일꾼들도 수고를 많이 했을 겁니다. 얼마나 많았는지 이 싸울 곳이 없을 정도예요. 그래서 새로 창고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이 자기의 곡식과 여러 이제 재물들을 쌓아놓고 자기가 이제 그걸 먹고 마시면서 정말로 편안하게 잘 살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내가 네 영혼을 취할 것이면 취할 텐데, 그러면 이 모든 창고에 쌓아둔 이 모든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그러면서 너가 자신을 위해서 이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 앞에 부유하지 못하는 자가 이와 같을 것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생명을 취해버리면 그걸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을 주고 또 아니면 옛날에는 자기가 이제 이 귀족이고 또 아주 이렇게 높은 이 여기 신분이라는 이유로 다른 사람의 어떤 이 서비스를 받으면서 어, 살아가는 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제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다고요? 예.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서비스, 하나님의 섬김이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한 존재가 우리 모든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재물과 권세도 주시고 또 건강도 주시고 또 모든 사고와 질병으로부터 하나님은 지켜주신다라는 것이죠. 시편 구십일 편 구 절에서 십육 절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냥 한번 듣기만 해보세요. 어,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하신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신이 하시는 일이 자신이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데, 이런 것들이 다 우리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약속해 주셨냐 그러면 종으로서 주인을 정성스럽게 만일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돌봐주시고 그렇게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겁니다. 다시 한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오늘, 오늘 본문 다시 성경 보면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좀 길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아멘. 예. 종이 주인을 섬긴다는 것은 그건 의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섬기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어쩔 수 없이 하는 그것을 마음을 다하여 섬기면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보상해 주겠다. 나, 나를 섬기듯이 하면, 하나님을 섬기듯이 하면 내가 그걸 인정해가지고 기업의 상을 하나님이 주겠다라고 약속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섬겨주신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어떤 한 노인이 미국에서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한 사람이 죽은 거니까 별거 아닌지라도, 어, 그가 이 흑인이었는데 나이가 이렇게 백삼십 살 돼서 죽었답니다. 굉장히 장수하죠. 요즘에, 요즘에도 이 백 살 넘은 분이 많지 않은데 백삼십 살로 흑인 노인이 죽었어요. 그는 이, 이, 이 젊었을 때, 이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노예로 이렇게 잡혀와가지고 미국에서 계속 노예 생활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미 죽을 뻔 한 적이 이미 스무 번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뭐 잘 아시겠죠. 뭐 그 당시 노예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았겠습니까? 무시와 모욕 가운데 중노동을 하면서 길고 긴 인생을 살았어요. 어떻게 저렇게 정말로 비참할까 할 정도로 살았겠죠. 근데 그가 임종을 맞이해서 이 목사님이 그를 찾아갔을 때 이 흑인 노예는 목사님의 손을 잡고 마지막 말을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저는 흑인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합니다. 노예 신분으로 살았던 것을 감사합니다. 많은 모욕을 당했지만 감사합니다. 저는 많은 고통을 당했지만 늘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많은 노동과 수고와 어려움이 있었지만 늘 감사하였습니다. 언제나 주님께서 내 곁에 계셨고 함께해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라는 것이죠. 예. 이제 천구백팔십일 년쯤 되면 이제 흑인들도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인권도 인정받았고 좀 어느 정도 이제 미국 사회에서 대접을 받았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노년은 그래도 어느 정도 지켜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다른 것보다도 이분이 백삼십 세까지 흑인 노예로서 살 수 있었을 것인가? 얼마나 힘든 삶이겠어요. 그런데 빨리 죽고 싶겠죠. 많은 사람들은. 이럴 바에는 내가 죽, 죽겠다라는 거죠. 근데 그가 백삼십 세까지 살았다라는 것은 흑인으로서 여러 주인을 섬기면서 그가 그걸로 인해서 마음적으로는 그렇게 심한 고통을 받지 않았을 거다라는 거죠. 사람이 언제 병듭니까? 마음의 상처를 받고 마음의 고통이 심해지면 그게 언젠가는 병으로 됩니다. 음. 우리가 그렇게 많이 듣잖아요. 암 생긴 분은 보통 보면 한 이, 삼 년 전에 어떤 심적인 고통이 굉장히 심하면 그게 이제 한 이, 삼 년 후에 나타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그가 그걸 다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그가 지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섬겨주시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고, 만일 그것이 확실하다면 나는 정말로 잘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요즘에 부자가 되고 권세가 있다라는 것이 왜 좋냐 그러면 돈이 많으니까 사람들한테 섬김을 받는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어, 내가 이거, 이거 다 주라고 하면 딱 주는 것이고, 뭐 저기서 살고 싶다고 하면 내가 딱 사는 것이고, 야, 이거 해라고 하면 저거, 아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섬김을 받으니까. 그래서 주인으로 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사람이 우리를 섬겨봤자 얼마나 섬기겠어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섬겨주고 우리를 돌봐주면 진짜 뭐가 부족하냐는 거죠. 예. 마음의 평강도 하나님이 주실 것이고, 뭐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서 뭐 당연히 주실 것이고, 알아서 우리에게 적당하게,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 요즘에는 막 음식이 너무 막 이게 지방도 많고 영양분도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에 문제잖아요. 하나님이 뭔가 우리를 섬길 때는 우리에게 가장 맞게 맛있으면서도 건강하게 뭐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늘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누군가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그러니까 봉사라는 것은 뭐 아무런 대가를 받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든, 또 아니면 뭐 많은 돈을 내가 받으면서 남을 위해서 봉사하든 간에 사람만을 위해서 내가 봉사한다고 생각하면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냥, 그냥 종으로 사는 거예요. 종으로. 그래서 빨리 이 종에서 벗어나고 싶은 거죠. 돈 벌어서 나는 이제 남을 이렇게 부리면서 주인으로 살고 싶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데서 이제 조금 한 차원 이제 높게 좀 벗어나서 내가 일평생 남에게 종노릇하며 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내가 어쩌면 나의 자녀를 평생 섬겨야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평생 서비스하면서 살아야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봉사도 하지도 않고. 자, 이러면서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걸 통해서 나는 기업의 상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업을 받으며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그것이 가장 우리가 노동을 하면서 가장 많은 유익을 얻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을 위해서 살면 사람한테 돈을 받아서 좋죠. 그러니까 돈을 받지 말라는 게 아니라 뭐 봉사를 하든 돈을 받든 사람을 위해서도 받아야 되고, 그러나 사람한테만 받는 걸로 만족하지 말고 이걸 통해서 나는 주께 하듯 그 사람에게 대해서 약속한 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기업의 상을 받겠다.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일평생 일하면서 살아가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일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섬길 기회가 없거든요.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뭐 봉사하든지 뭐 노동하든지 수고하든지 섬기는 사람한테 왜 하나님께서 굳이 개입하셔가지고 자신이 봉사해 주겠다라고 또 자신이 기업의 상을 주겠다라고 하신 이유가 뭘까? 그건 사람의 일들이잖아요. 니들이 알아서 해야 될 일이지 뭐 하나님께서 뭐하러 간섭하냐라는 거예요. 아니, 종이 주인한테 서비스하는 거 하나님하고 무슨 상관이냐라는 거죠. 자, 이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볼 때 우리 인간들이 참 잘 살기를 원해요. 행복하기를 원해요. 정말 우리 인간이 복되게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 근데 보십시오. 우리 인간이 복되게 살려면 천상 누구로부터 섬김을 받아야 됩니까? 누구로부터 어떤 정성스러운 어떤 대접을 받으며 살아야 됩니까? 주변 사람이에요. 가족이에요. 누군가로부터 내가 사랑 많이 받아야 되고, 누군가로부터 내가 수고의 어떤 이, 이, 이 뭔가 이런 그 섬김이 있어야지만 행복한 것이지, 나 홀로 뭐 자연에 홀로 가가지고 홀로 홀로 살아봤자 인간은 행복하지는 않아요. 절, 절대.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행복하게 살고 복되게 사, 살기를 원하시는데, 그래서 인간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누군가가 노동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서비스한다면 그 사람에게 내가 봉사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일을 대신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섬기지는 않잖아요. 내가 외롭고 힘들 때 하나님이 나한테 뭐 바로 와가지고 무슨 뭐 위로의 말을 해줍니까? 내가 무슨 뭐 먹고 싶을 때 하나님께서 나한테 와가지고 자, 여기 먹을 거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주십니까? 안 그래요. 결국은 사람이 나한테 필요한 것을 공급해주고 힘들 때 나를 고쳐주고 섬겨줘야 되는데 그 일을 누군가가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일을 누가 제일 많이 합니까? 종이 하는 거예요. 종이. 주인이 하는 게 아니에요. 종이 주인을 잘 섬겨가지고 주인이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을 하는 종에게 하나님께서는 보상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종으로부터 섬김을 받는 주인은 종으로부터 섬김을 받아서 행복하죠. 근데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종은 주인을 섬기면서 힘들고 좀 고통스럽겠지만 주인을 행복하게 하고 복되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기뻐하셔가지고 종에게 보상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종이 사실은 더 많은 서비스를 받는 거예요. 주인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를 섬겨주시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업의 상을 주시니까 이렇게 복되게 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누군가를 섬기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나님께서 섬겨주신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하게 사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 그게 뭐 누구든 간에 다 잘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다 서로 서로 섬겨주면서 사는 거예요. 서로 서로 사랑해주면서. 그럼 얼마나 행복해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멋진 세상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이 잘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잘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군가의 희생과 봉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지. 아무도 봉사하지도 않고 아무도 섬기지도 않고 아무도 뭐 누군가를 위해서 뭐 여기 희생하지도 않으면서 이 세상이 행복한 세상이 될 수는 없잖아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섬기며 봉사하든지 뭐 이렇게 돈을 받고 뭐 이렇게 노동하든지 간에 뭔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노동하는 사람한테 특별히 보상해 준 이유는 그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우리 믿는 사람인 경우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하고는 여기 이제부터는 상관이 없고요. 믿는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서 이제 열심히 수고하고 애썼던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 나타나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어떻게 해요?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을 믿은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은 참 이 돈 벌기 위해서 억지로 일하는데 쟤는 억지로 일하지 않아. 진짜로 정말로 사랑해서 하고 정말로 기쁘게 섬기고 너무 좋아, 일을 좋아해. 그러면서 자기가 많은 서비스를 받으니까 자기도 좋지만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그의 뭐 그의 저기 행실을 보고 너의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착한 행실을 하면 그걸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고 희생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면 하나님은 결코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수십 배로 갚아주시는 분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높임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은 자기 영광을 드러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나아가 특별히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보다는 좀 믿는 사람한테 선행을 하는 게 좀 더 하나님으로부터 보상을 받는데 효과가 더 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기왕이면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뭔가 희생과 봉사를 누구로부터 받아가지고 행복하게 살면 자기 아들, 딸을 위해서 누군가가 희생해 줬으니까 그 아들, 딸을 위해서 희생한 사람한테 보상해 주는 거예요. 자기도 영광 받지만, 예. 하나님도 그걸 통해서 영광 받지만 또 자기 자녀들이 잘 되는 게 너무 좋으니까. 예. 디모데전서 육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이 믿는, 믿, 믿는 상전이에요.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사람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내가 노동해가지고 그 사람이 사랑을 받고 또 잘 되는데 그게 믿는 자는. 그래서 어떤 병원은 어떤 다른 사람한테보다도 이렇게 목사님, 목사님이 가가지고 이 거기서 치료받으면 뭐 저기 삼십 퍼센트를 세일해 준다 그러더라고요. 참 저는 그걸 보면서 참 그 병원이 지혜롭다라는 거예요. 물론 모든 사람한테 세일해 주면 좋겠지만 그러면 교회가 아니 그 저기 병원이 망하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고, 기왕이면 목사님한테 서비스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걸 보고 그 병원을 축복해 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을 이렇게 잘 대접해 주니까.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라. 예. 기왕이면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교회에서 봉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 치고 믿지 않는 사람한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은요, 믿는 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교회 와가지고 뭐 주보를 나눠준다든지, 교회에서 뭐 이렇게 식당 봉사를 한다든지, 뭐 교회에서 뭐 서로 간에 뭐 이렇게 이 안부를 묻고 축복 기도해주고 이런 것은요, 다 봉사잖아요. 근데 이게 다 믿는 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돈도 안 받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그러한 이 상급, 기업의 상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좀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섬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다른 봉사보다는 교회에서 봉사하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돈을 안 받고 하는 게 훨씬 더 하나님 앞에 받을 게 많아요. 교회에서 봉사하더라도 뭐 이게 돈 받으면서 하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섬겨주실 때 그것을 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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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는 <laughs> 경향이 있어요. 예? 이게 그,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게. 예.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하면은 거기 저기 할증료가 더 붙은 거예요. 안 믿는 사람한테 하는 것보다도. 예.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노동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도 그렇고 또 이 세상이 아름답게 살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희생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요즘에 우리 이 대통령도 자기를 뭐라고 표현했냐 그러면 나는 대한민국을 파는 영업사원 일 호다. 일 호 영업사원이다. 자기도 노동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한테 막 군림해가지고 섬김만 받은 게 아니라 나도 우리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 해외에 나가가지고 물건을 팔고 뭐 투자를 받고 뭐 관계를 잘 맺히는 영업사원 일 호로 산다라는 거예요. 생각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나도 평생 정말로 내가 어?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 이 사람으로서 나는 평생 살아야 되겠다. 영업사원으로, 영업사원이 사원 중에서 제일 힘든 게 영업사원이에요. 아세요? 예, 서비스를 하는 영업사원이, 특별히 물건 파는 영업사원이 힘든데 그렇게 하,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단지 사람으로부터 대가를 받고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받으려고 한다면 그처럼 고통스러운 게 없어요. 예, 돈 받기 위해서 한다면 그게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돈 받은 것도 필요하죠. 여러분, 돈 안 받고 하는 것보다는 돈 받고 하는 게 조금 더 어려울 때 그걸 잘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돈 좀 많이 받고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기를 보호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예, 자기의 수준에 맞게 하는 거야. 나는 돈 많이 안 받으면 남을 위해서 서비스 못 할 것 같아. 그러면 돈 받아야 돼요. 그런데 나는 뭐 돈도 안 받고 봉사하겠어. 근데 하면서 그냥 짜증만 낼 바에는 돈 받고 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또 이 세상은 그 우리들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이만 노동의 강도가 심해지면 또 거기에 따라서 대가를 많이 줄 수밖에 없어요. 안 함, 안 그러면 일을 안 하니까. 자, 근데 우리는 돈 받는 것 그 이상의 것을 반드시 우리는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행복하게 살자, 살 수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기업의 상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섬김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아무리 돈 많이 받아도 정말 병들면 끝이에요. 진짜 끝이에요. 예. 죽으면 끝이에요. 예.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기도할 때 또 내가 필요로 할 때 하나님이 나를 돌봐줘야지만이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다른 사람들이 행복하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정성을 다해 섬겨줘야 돼요. 예. 정말로 그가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섬겨줘야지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섬겨주시는 것이지, 내가 돈 받는 만큼만 섬기겠다 그러면 그 끝이에요. 내가 돈 받는 것보다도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를 섬겨주려고 하면 근데 어떤 그 저기 뭐 시간이 아니에요. 여기 백오십 퍼센트가 내가 많은 시간을 갖다 노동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그 질적으로 정성을 다해서 내가 섬겨주겠다라고 하면 그 이, 이 추가된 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데, 이 오십 퍼센트가 그냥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하나님은 여기다가 곱하기 수십을 더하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되니까 어마어마한 섬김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고 가장 종합적인 섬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가장 행복하게 사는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종으로 살고 이렇게 노동자로 살고 정말로 누군가를 섬기면서 사는 것 자체가 일평생 그냥 사는 거지, 여기서 벗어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자체를 즐기면서 우리가 반드시 살아야 됩니다. 네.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데 하물며 우리가 뭐 일하지 않고 내가 그냥 이제 놀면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냥 살겠다 그러면 그 사람은 사회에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누구한테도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네. 그리고 하나님도 그 사람을 별로 이제 귀하게 보지 않아요. 나는 끝까지 일하면서 살겠다, 이런 생각으로 사셔야지, 하나님의 기업의 상을 바라면서 사셔야지 그 사람이 참 의미가 있고 유용하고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했습니다. 이건 단지 사람이 행복하고 잘되고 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섬김을 받는 그러한 기회이고 또 특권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 같이 사람으로부터 영광을 구하는 것에만 힘쓰지 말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업, 정말로 하나님의 섬김을 우리가 구하면서 열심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